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포티스 기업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 포티스 사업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을 주셔가지고 이제 한번 같이 기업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기업 분석을 하는 이유는 그 기업이 잘 될 거라고 예상을 해서 살펴보고 이제 거기 예상하는 것이 타당하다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투자하는 것이 포인트인데, 잘 될 거라고 예상하는 기업을 하는 거지 우리가 망할 것 같은 기업을 분석을 해서 여기서 뭐 한 가지, 뭐 10개의 악재가 있는데 그 중에 뭐 한 가지가 좀 희망이 있다라고 해서 여기에다가 베팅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이제 일단은 우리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포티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분석하는 게 처음, 모든 사람이 처음 이 포티스 기업 분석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말은즉 누군가는 이미 분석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이미 주가에 그 결과가 반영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이유가 이 포티스 기업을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이런 식의 주가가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이 사업 전망에 대해서 좀 살펴봐 달라고 하셨으니까 이제 하나하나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티스 그 기업이 뭐 하는 기업인지 모르시는 분들, 저 역시 마찬가지 모르기 때문에 뭐 하는 기업인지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포티스가 지금 하는 사업 내용을 보면은 종합 솔루션 전문 기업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디지털 셋톱박스를 판매를 했고, 그 다음에 주식시장에 상장을 하고 나서 뭐 대형 회사들의 대한 이제 운영대행, 홈페이지 운영대행이라던가 물류센터 운영대행을 비롯해서 뭐 온라인 쇼핑몰 이런 데서 총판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인터넷 모바일을 통한 유통 채널을 크게 확장시키면서 국내 소매 유통시장을 견인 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뭐 일단 인터넷 모바일 시장이 계속해서 커져 나감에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 유통 채널이 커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매출에 대한 부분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래서 국내 유통 시장을 견인 중이라는 말은, 그 말은 즉 그 시장에 대해서 좀 <clears throat> 상위 주체, 그러니까 견인 중이라는 건 말은 이끌어간다라는 거잖아요. 그 말은 즉 이제 여기에 대해서 매출이 잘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연간 매출을 보면은 매출이 잘 나오기는커녕 계속해서 매출이 감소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의문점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더 얘가 하고 있는, 포티스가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그 매출 구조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일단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소개를 드려보면은, 자, 일단 얘네가 매출 구조 특징적인 부분을 먼저 살펴보면은 2014년도에서 15년도 때 매출이 크게 성장한 부분이 있죠. 일단 여기에 대해서 일단 첫 번째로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15년도 때부터 계속해서 떨어진 이유, 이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2014년도 때부터 계속 15년도 때 매출 성장에 대한 이유를 먼저 좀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포티스 최근 사업 보고서를 보면은 나와 있어요. 어디에 나와 있냐면은 바로 이제 처음에 2015년도 11월 달에 소규모 합병을 하면서 SMT와 합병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부분이 이제 매출로 잡혔다라는 거죠. 그말은즉 14년도에서 쭉 봐서 14년도에서 15년도 매출 상승이 나왔던 것은 SMT가 흡수 합병되면서 나왔던 거. 그 말은 이제 실적이 증가해서가 아니라 이제 합병 때문으로 단순 이제 매출액이 늘어난 걸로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 해결이 됐고, 그리고 일단 이거는 긍정적으로 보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살펴봐야 될 게 뭐냐면은 얘네가 기존에 하고 있던 게 셋톱박스였거든요. 셋톱박스 사업을 전부 다 중단해 버렸습니다. 그게 언제? 2016년도 9월 달에 이제 중단을 하고 얘네가 이제 전자상거래 쪽으로 이제 방향을 완전히 돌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보기 전에 지금 차트를 보면은 과거에는 뭐 10,000원대, 15,000원대까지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 이후에 흐름을 보면 우리가 이제 기준선을 나눠야 될 것 같은데, 그 기준선이 바로 이제 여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이제 셋톱박스를 판매를 했을 때의 주가 흐름이고, 이후에는 셋톱박스 사업을 중단을 하고 지금 전자상거래만 하고 있는 주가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주가 흐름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후의 흐름만 가지고 이제 포티스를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차트를 확대를 해 보면은 지금 현재 뭐 1,000원대, 크게는 3,000원대까지 올라갔던 주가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번 투자 전략을 잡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3,000원대까지 올라올 것을 기대를 한다면은 첫 번째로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 있어서 매출이 꾸준하게 나와야 된다는 거거든요. 성장을 하진 못하더라도 매출이 꾸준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아까 매출액을 보더라도 꾸준하게 나오지 못하고 요번 2018년도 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2019년도 때도 마찬가지로 분기 매출을 보면은 계속해서 좀 올리기보다는 이게 좀 이제 감소하는 추세의 매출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적자는 계속해서 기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사업 부분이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이제 사업 내용 보고서를 살펴봤어요. 근데 보고서를 살펴봤는데 보고서를 봐도 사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쭉 얘네가 지금 사업 내용 나와 있는데 쭉 읽어봐도 시장에 대한 이야기는 나와 있어요. 뭐 유통사업, 통신사업에 대한 부분, 모바일, 이런 쇼핑몰에 대한 부분, 이런 사업에 대한 전망, 이 전망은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상 포티스가 이 시장에서 어느 부분 어떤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여기에 대해서는 좀 궁금증이 많이 생기는 부분이에요. 지금 보는 부분, 포티스가 하고 있는 사업 중에서 한 가지 통신사업만 보더라도 산업의 특성은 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포티스가 이 통신사업에서 어떤 매출을 내고 있냐, 여기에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단순히 그냥 도소매, 판매업, 휴대폰 판매에 대한 매출만 잡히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지금 현재 매출을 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쭉 내려보면은 실제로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매출 비중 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휴대폰 통신업이에요. 지금 60%로 가장 많이 통신 판매에 대한 부분 매출을 내고 있고, 그리고 포티스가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다는 게 이제 아까 이제 이야기했듯이 전자상거래 쪽인데, 전자상거래 상품 매출이 지금 35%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전망이 좋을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평타를 칠 것이냐, 아니면 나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봐야 될 텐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보고서를 보고 좀 이해하기 힘들다 보니까 이제 홈페이지를 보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홈페이지에서도 뭐 그다지 좀 이해할 만한 내용은 나오지 않는데, 일단 이런 홈페이지만 보더라도 일단 요건 이제 개인적인 꿀팁인데 하나 좀 이야기를 드리면은, 홈페이지에서 빨리 업데이트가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일단 사업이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임시주총도 사실 지금 보면 일시가 2019년도 12월 4일에 시작을 해가지고 18일로 변경이 되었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그말은즉 이제 18일 변경이 있고 이미 이제 여기에 대해서 임시주총이 끝난 지가 지난달이 끝났는데 아직도 이게 메인 화면에 공시가 올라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홈페이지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마찬가지로 뭐 여기에서 관련 소식들을 보더라도 업데이트가 잘 안 되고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일단 이건 패스를 하고, 우리가 봐야 될 건 지금 얘네가 하고 있는 회사 사업 내용이거든요. 이제 사업 내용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은 뭐 토탈 솔루션, 브랜드 가치 창출, 다양한 채널 확보, 여기에 대해서 <clears throat> 성장해 나가겠다라는 건데, 이게 너무 그 포티스 사업 소개가 너무 포괄적이에요. 너무 포괄적이어서 구체적인 매출을 찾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쭉 보면은 이제 신사업에 대한 부분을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은 복권 사업에 대해서 해외 쪽이죠. 그래서 해외 쪽에 대한 부분, 요거는 보고서 쪽에서도 좀 찾기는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다른 루트를 통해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아직 일단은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이야기를 드리기 좀 어렵겠고, 이제 뷰티 IT 제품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면은 지난해 이제 방탄소년단 화장품 관련 매출 관련 제품을 판매를 하면서 이제 기대감이 올랐던 부분인데, 이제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차트 언제였냐면은 이제 이 당시거든요. 이 당시 이제 방탄소년단 관련 화장품 제품을 판매를 하면서 주가가 좀 올랐던 부분인데, 또 이제 찾아보니까 화장품 관련 제품을 계속해서 파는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한 판매하는 기업에 대한 지분이 있는 거예요. 지분이 30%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뷰티 IT 제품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그말은즉 일단 매출적인 부분에서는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 신사업에 대해서 블록체인 가상화폐, 요거는 뭐 지금 현재 최근 동향을 알고 있을 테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신기술 사업 진출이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신기술 사업 진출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요번에 이제 그 질문 주신 내용 중에 하나 이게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콘텐츠 기반 5G 네트워크 인프라 시장 진출을 추진하고 있다. 그래서 관련 내용 쭉 읽어보면은 요번에 이제 5G 세대에 대해서 지금 모바일 네트워크 약자로 이제 NCCN 사업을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뭐 AR, VR, 인공지능에 대한 부분들 여기에 대해서 관련 사업 내용이 하나도 안 나와 있습니다. 사업 보고서에, 분기 보고서에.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지도 좀 의문이 들어요. 근데 원래 지난해, 지지난해부터 뭐 삼성전자가 VR 시장에 크게 투자를 한다, 여기에 대해서 뭐 AR 증강현실에 대한 부분, 이런 이야기들, 긍정적인 소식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관련 사업을 하고 있지 않음에도 여러 기업들이 거기에 투자한다라는 이야기들은 많이 나왔었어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포티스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중에 하나인 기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말은즉 실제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투자하고 연구개발하고 있는지는 좀 의문이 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사에 대해서는 좀 신뢰가 가지 않는 부분이고, 결국에는 이런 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사업도 부진한 상황인데 좀 신사업에 대해서 거기도 그 시장 규모가 확실치 않은 사업에 대해서 뛰어드는 것들에 대한 부분을 보면은 여기서 좀 무리수를 던지는 것들이 좀 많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 회사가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고 투자할 자금에 대해서 거기 넉넉하다면 상관이 없는데, 그런 기업이 아니라면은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런 신규 사업에 대해서도 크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실제로 포티스 같은 경우는 재무를 보더라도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 사업 보고서 내용을 보면은 유상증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말은즉 얘네가 지금 자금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자금이 필요한데 운용자금도 필요할 테고 신규 사업에 대한 진행도 필요할 테고, 근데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진짜 보고 있다면은 그냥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지만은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를 봤을 때 이런 류의 자금을 투자하기도 좀 애매모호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현재 주주에 대한 부분인데, 포티스가 지금 최대 주주가 이노그로스 지분이 이제 10%로 잡히고 있죠. 근데 1년 전만 하더라도 이노그로스가 아니라 최대 주주가 다른 사람으로 등극이 돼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말은즉 최대 주주가 이렇게 계속해서 바뀌는 걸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도 좀 사업에 대한 신사업을 하면은 확실하게 좀 밀고 갈 수 있는 누구를 믿고 간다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미 그 최대 주주도 바뀐 상황이고 거기에 대해서 신사업을 이제 확고하게 진행을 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도 좀 의문이 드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종합적으로 결론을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단 뭐 찾아보면은 긍정적으로 이제 희망 고문할 수 있는 내용들은 당연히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하지만 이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확실히 실적이 잡히는 것도 아니고 신규 사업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주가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매수 주체를 찾기는 어렵고 흘러내리는 상황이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좋은 얘기는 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급락이 나온 이유도 이제 반대매매 여기 나와 있죠. 어제 이제 올려주신 자료 중 올려주신 자료인데 포티스가 요번에 이제 담보주식 반대매매 소식에 이제 급락이 나왔다라고 나와 있는데, 요것도 보면은 지금 <clears throat> 상황을 이제 좀 파악할 수 있는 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주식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이라면은 그냥 딱 봤을 때 제3자 입장에서 본다면은 당연히 이 기업을 투자할 만한 건 좀 찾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원래 냉정하게 생각해서는 아니라 생각하면 정리하고 나가야 되는 게 맞는데 이미 갖고 있고 물려있는 사람들이라면은 정리하기는 어려우니까 여기서 그냥 좀만 더 오래 버티면 존버하면은 더 혹시나 다시 한번 더 주가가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을 텐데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가능성이 희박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하나 설명드리면은 비덴트 같은 경우가 약간 그런 류의 케이스였죠. 지금 보면은 좀 더 과거 차트로 돌려보면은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고 보니까 얘도 이제 과거 VR 사업 한다고 이야기했을 때가 이때였는데 과거에 VR 사업 한 해 만에 하면서 원래 이제 그 방송 장비 팔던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VR 사업 한 해 만에 하면서 주가를 이렇게 뛰었었는데 결국에는 사업하지 않았죠. 사업 망하고 고꾸라지면서 이제 거래 정지까지 들어갑니다. 근데 막판에 얘네가 이제 가상화폐 기업을 인수하면서 거래 정지된 시점에 가상화폐가 이제 급등하기 시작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 실제로 좀 수혜를 본 케이스, 진짜 특별한 케이스인데 요것도 이미 가상화폐 꼬꾸라지면서 다시 한번 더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인데 하여튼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말은즉 요번에 포티스도 마찬가지로 얘네가 다시 한번 더 주가를 띄우려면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사업에서는 크게 희망을 찾기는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미 셋톱박스에서 전자상거래 쪽으로 한번 사업부를 변경을 했는데 전자상거래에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그런 명분을 찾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 아무튼 그렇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야기를 드리고 싶지만 좀 긍정적인 이야기를 드릴 만한 게 사실 좀 없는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아무튼 투자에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말고도 너무나도 매출 잘 나오고 이미 매출이 잘 나오고 사업성도 좋고 전망도 좋은 업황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기업들을 보시면은 판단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투자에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